양배추의 효능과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이전 영상 중에서 양배추로 만든 계란찜과 부침개 영상이 있었죠. 그래서 양배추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배추를 먹으면 좋은 점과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샐러드, 볶음, 스프, 코울슬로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저칼로리 고영양 채소입니다. 하지만 양배추를 너무 많이 먹거나 잘못 먹으면 소화장애나 갑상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양배추를 먹으면 좋은 점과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의 효능. 항산화 작용. 양배추는 비타민씨, 카로티노이드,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산화 스트레스와 싸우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염증 효과도 있어 관절염이나 심혈관 질환 등의 만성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암 효과. 양배추는 황화합물인 글루코시놀레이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몸 안에서 활성화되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자가사멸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 폐암, 위암, 대장암 등과 같은 암의 발병률을 저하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양배추에는 또한 인돌쓰리 카르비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수준을 조절하여 유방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 건강 개선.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유익한 장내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라고 불리는 카베진이라는 성분도 있는데 이 성분은 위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 부위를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위궤양이나 위염 등의 위장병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체중 조절 도움. 양배추는 백 그램당 약 이십오 킬로칼로리 정도로 저칼로리 음식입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분 함량도 높아 수분 공급에 기여하며 영양 밀도도 높아 필수 영양소를 과도한 칼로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식품입니다. 뼈 건강 강화. 양배추는 비타민 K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여 출혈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에는 또한 칼슘, 망간, 인 등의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빈혈 예방. 양배추는 철분이 풍부하고 비타민씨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철분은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증가시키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비타민씨는 철분의 흡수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다이어트나 월경으로 철분 결핍이 되기 쉬운 여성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 증진. 양배추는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주요 구성 요소로 피부의 구조와 강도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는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손상과 주름을 예방하고 피부 재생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의 부작용. 소화장애 유발. 양배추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소화를 방해하고 가스, 복부팽만, 설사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생양배추를 많이 먹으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양배추를 요리하면 고이트로겐 성분이 파괴되어 소화가 쉬워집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양배추에는 갑상선종 유발물질이라고 불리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방해하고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 사람은 양배추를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양배추를 요리하면 갑상선종 유발물질이 중화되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합니다. 약물 상호작용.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와파린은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약물로 비타민 K와 상호작용하여 혈액 응고 인자의 합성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와파린을 복용하는 환자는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을 피하거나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에는 콩나물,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와파린의 효과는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통해 확인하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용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와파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약물로는 리바록산, 다비가트란, 에독사반 등이 있습니다. 양배추 맛있게 먹는 방법. 샐러드. 양배추는 신선하고 쫄깃한 맛이 있어 샐러드에 잘 어울립니다. 양배추를 얇게 썰어서 당근, 오이, 토마토, 양파 등과 섞어서 드레싱을 곁들이면 간단하고 건강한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드레싱은 마요네즈, 요거트, 식초, 레몬즙, 올리브유, 소금, 후추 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볶음. 양배추는 볶아도 맛있습니다. 양배추를 썰어서 참기름에 볶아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면 간단한 반찬이 됩니다. 또는 양배추를 썰어서 돼지고기, 양파, 당근, 마늘, 고춧가루, 간장, 설탕 등과 함께 볶아서 매콤하고 달콤한 볶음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프. 양배추는 스프에도 잘 어울립니다.
양배추를 썰어서 물에 끓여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면 담백한 스프가 됩니다. 또는 양배추를 썰어서 돼지고기, 감자, 당근, 대파, 마늘, 고기 육수 등과 함께 끓여서 국물이 진한 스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코울슬로. 코울슬로는 양배추와 당근을 얇게 썰어서 마요네즈와 식초로 만든 드레싱을 버무려서 만드는 서양식 샐러드입니다. 상큼하고 부드러운 맛이 있어 햄버거나 바베큐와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들은 양배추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